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또 <clears throat> 영상으로 좀 찾아뵙습니다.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든 게, 저희가 이제 모으는 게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그리고 나머지를 alt로 가져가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 사용하는 이제 비용이 여기 드는 게 한 얘네를 칠 정도 가져가고 alt를 삼 정도로 가져가는데, 저는 alt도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키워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돈은 한정이 되어 있죠. 시드. 시드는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제 비중을 더 늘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본 결과 답은 derivative, 선물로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이거는 제 바이비트고요. 솔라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봉상 지금 굉장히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배열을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상당히 진입하기에 좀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쿨하게 열 배 때렸습니다. 열 배 선물. 네, 열 배고요. 제가 여기에 한 삼백팔십 불 정도, 그러니까 대략 오십만 원 썼는데요. 실제 여기에 가치는 지금 오백만 원이 돼서 이 코인들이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저는 스택스, 그 다음에 피스, 이거 둘 다 이제 선물롱을 각각 여섯 배 그리고 세 배씩 때렸습니다. 이제 배율을 다르게 한 이유는 솔라나는 좀 단기 스윙으로 먹고 빠지려는 전략이고요. 스택스는 그것보단 조금 더 중기적으로 가져가고 피스는 되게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선물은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음의 복리가 없다는 거예요. 얘네는 만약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깎이더라도 내가 청산만 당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그대로 쭉 치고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비교를 좀 하자면은 이게, 이게 저희가 아는 티큐큐큐였잖아요. 티큐. 티큐가 이렇게 뭐 큐큐큐는 회복이 되더라도 티큐는 회복을 못했는데 선물은 요렇게 됐다는 점이죠. 선물 세 배를 했으면 바로 회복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현물로 뭐 솔라나 세 배, 뭐 피스 세 배 이런 게 없기도 하고요. 이게 선물이라는 게 청산만 조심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이제 안전마진을 확보한 가격대에서 알트를 사서 선물 한 세 배 정도에서 일곱 배, 열 배로 사면서 이제 적은 가격으로 좀 양을 늘려보려고 합니다. 물론 뭐 이런 염려가 있을 겁니다. 선물은 위험하다. 네, 물론 선물은 위험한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고배율 레버리지를 때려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배율 말고 정말 정말 많아봤자 열 배, 아니면 보통은 세 배에서 일곱 배 사이에 저배율 선물을 해서 알트의 개수를 늘리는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전에 제가 비트랑 알트 보면서도 저는 항상 선물을 안전마진을 많이 확보한 가격에서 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음, 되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지금이 비트코인을 살 때다. 지금이 굉장히 낮은 가격이다. 그러면은 비트가 이만큼 오르면은 알트는 이만큼 더 간다는 거고, 그러면은 지금이 알트를 사기도 굉장히 적절한 가격대인데 이거를 세 배에서 열 배까지 펌핑시킨다면 어, 그 효과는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알트 선물을 한번 고려를 해보자. 그리고 청산을 조심하자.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